네, 안녕하세요. 숭실사이버대학교 환경안전공학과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요. 또 과학을 사랑하는 작가로 오늘도 열심히 글을 쓰고 있는 곽재식입니다.
원조 좀비는 감염대신 이것으로 탄생?
요즘 귀신, 괴물 뭐 이런 것 중에는 제가 보기에는 전 세계적으로 제일 좀 유행을 많이 타고 인기가 많이 있는 게 이제 좀비인 것 같은데요. 좀비는 사실은 좀 슬픈 역사가 있는 그런 괴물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좀비라는 말이 탄생한 좀비 이야기의 근원은 사실은 지금 우리에게 친숙한 좀비 이야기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아이티 같은 그 카리브해 주변에 아메리카 대륙의 섬나라 지역에 많이 퍼져 있던 종교라고 할까요? 문화라고 할까요? 지금도 좀 뭐 알려져 있는 부두라고 하는 게 있었죠. 부두교, 부두 뭐 이렇게 말하는 그런 게 있었죠, 옛날부터. 19세기 정도면 거의 뭐 완비된 정도로 그런 게 탄생을 했던 것 같은데, 그 이 부두교에서 갖고 있는 믿음 중에 이 좀비라는 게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원조 좀비는 이 카리브해 지역에, 아이티 같은 이런 지역에서 부두교에서 탄생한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에게 영화나 게임으로 친숙한 그 좀비하고는 성격이 좀 달라요. 이 좀비는 그렇게 뭐 전염병처럼 퍼지는 게 아니라 주술사들이 이런 악한 주술을 걸어가지고 마법을 걸어가지고 저주를 내려서 평범한 사람을 좀비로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평범한 사람인데 어떤 나쁜 주술사한테 잘못 보였다 그러면 나쁜 주술사가 뭐 이렇게 하면 그 사람이 좀비로 변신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그런 이런 좀비 모습으로 변하게 되는 그런 게 원래의 오리지널 좀비였습니다. 근데 이게 이 지역의 옛날 전설을 보면 이게 좀 뭐랄까요? 이것도 슬프다고 할까요? 그 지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서 좀 알 수 있는 그런 게 있다라고 할까요? 이 지역에 내려오는 전통적인 전설들을 보면 그렇게 주술사들이 어떤 사람을 좀비로 변신시켜가지고 뭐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멀쩡한 사람을 왜 좀비로 바꿀까요? 무슨 도움이 된다고? 요즘 우리가 아는 좀비를 생각을 해보면 사람을 좀비로 바꿔봤자 뭐 크게 누가 이득 볼 건 없는 것 같잖아요. 근데 카리브해 부두교에서는 왜 멀쩡한 사람을 좀비로 바꿨을까요? 그때 이 지역의 전설 속에서는 좀비가 되면 이렇게 정신이 흐려지기 때문에 이 주술을 건 사람이 그 사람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조종을 한 다음에 뭘 시키는지 아십니까? 보통 노동을 시킵니다. 밭일 같은 걸 시켜요. 농장에서 일하라고 시켜요. 그래서 나쁜 주술사가 아, 나는 좀비를 이용해서 일꾼 고용하고 나는 뭐 농사일 다 했다. 약간 이런 식의 전설이에요. 아니면 조금 더 나쁜 놈들은 그 좀비를 이용을 해가지고 자기 싫어하는 사람 때리고 오라고 시킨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합니다. 근데 이게 왜 아픈 역사와 문화를 반영을 하느냐. 지금 아이티 지역에, 이 아메리카 대륙에 있는 섬이잖아요. 이 지역에 가보면 들이 대부분 다 흑인들, 아프리카에서 건너온 그 인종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원래 아메리카 대륙에서 옛날부터 살던 그 원주민들은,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어떤 분들이 아시죠? 그 약간 어떻게 보면 좀 아시아인들하고도 비슷하게 생긴 인종들하고 가까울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왜 지금 카리브해 지역의 그런 섬나라에 가면 다 아프리카에서 온 흑인들 같은 사람들이 왜 지금은 다 주류로 살고 있습니까? 거기에 유럽 사람들이 농장을 만든 다음에 아프리카에서 노예들을 어마어마하게 잡아온 거예요.
그래서 그 나라의 인구가 주류가 흑인이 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노예들을 아프리카에서 잡아와가지고 유럽 사람들이, 백인들이 거기에다 농장을 꾸려서 채찍질하면서 일을 시켜서 그 지역의 민족 구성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게 지금 그 나라의 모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에서 생긴 이 부두교 문화에서는 어떤 나쁜 주술사가 좀비를 만들고 나면 뭘 시킵니까? 노예처럼 부려먹는 강제 노동을 사탕수수 농장에서 일을 시키는, 이거를 시키는 거예요. 그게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떤 나쁜 행동의 상징과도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요즘 우리가 알고 있는 좀비는 이제 그런 이야기가 워낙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뭐 살아있는 시체들의 밤이라든가 이런 영화가 나오면서 좀 변형된 게 지금의 좀비 문화로 세계에 널리 퍼져 있는 것이고, 원조 좀비는 좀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조선시대에도 좀비가 있었을까?
참고로 뭐 조선시대 기록 같은 거를 살펴보면 뭐 이런 류의 좀비 이야기하고는 좀 다르지만 저승에 이미 떠났던 뭐 시체가 된 사람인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시체가 되살아나가지고 뭐 이상한 일을 했다라는 전설들은 조선시대도 몇 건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코리안 좀비가 뭐 격투기에만 있는 게 아니라 조선시대 전설 속에서도 있기는 있다, 뭐 이런 말씀도 좀 드릴 수는 있겠죠.
한국에만 여자 귀신이 많은 이유.
우리가 지금 접하는 한국의 귀신 이야기들을 보면 압도적으로 여성 귀신이 좀 많아요. 우리가 그냥 평범한 이야기를 할 때도 예를 들어서 내가 갑자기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아, 야 진짜 나 진짜 무서운 꿈 꿨어, 귀신 꿈 꿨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딴 설명을 안 해도 한국에서는 딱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아, 긴 머리에 약간 소복을 입은 여성 귀신이 나타나는 그런 꿈을 얘가 꿨나 보다 라고 자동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뭐 어느 나라나 다 마찬가지일까요? 예를 들어서 미국 사람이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I dreamed 뭐 이렇게 하면서 고스트 뭐 이렇게 얘기하면 미국 사람이 고스트라고 이야기했을 때도 딱 그게 나타났다고 다들 생각할까요? 그렇게 생각 안 할 거예요. 우리나라 문화만의 좀 독특한 그런 특징입니다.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여러 나라에 비슷한 문화가 있기는 한데 하여튼 좀 특징적인 겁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요? 이게 재밌는 게 보통 이런 귀신 이야기, 특히 무서운 귀신 이야기에서는 당연한 이야기지만 뭔가 무서운 모습을 한 사람들이 나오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의외로 조선시대에 나온 기록들이나 뭐 책들이나 이런 걸 보면 귀신으로 나오는 게 여성이 주로 나오진 않습니다. 조선시대 귀신 이야기에는. 조선시대 사람들은 귀신 이야기 이런 거를 진짜로 진지하게 믿었거든요. 귀신이라는 게 진짜로 다 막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주류 의견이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생각을 했냐면 사람이 세상을 떠나면 어지간하면 귀신이 된다라는 식으로 다들 생각을 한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귀신으로 누가 많이 등장을 했냐면 노인들이 많이 등장을 했습니다. 평소에 돌아가시는 모습을, 저승으로 가는 모습을 제일 많이 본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조선시대 귀신 중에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많이 있습니다. 조선시대 사람들의 그 어떤 장유유서 뭐 이런 문화 속에서 할아버지가 귀신 모습으로 나타나서 야 이놈 이렇게 하는 게 제일 무섭게 느껴질 거 아니에요, 조선시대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데 왜 요즘 우리가 생각하는 귀신은 다 여성 귀신이냐? 그것도 좀 젊은 여성 귀신이잖아요. 가만 살펴보면 우리나라의 여성 귀신이 폭발적으로 조명을 받은 거는 시대가 가면 갈수록 더 조명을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옛날 17세기, 18세기 이럴 때보다는 19세기에 여성 귀신 이야기가 조금 더 많아지는 것 같고, 20세기에 들어와서 영화나 텔레비전, 뭐 동화, 만화 이런 게 유행하면서 여성 귀신 이야기가 더욱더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다 꽂히면서 만화나 영화나 이런 걸 만들 때 귀신 이야기 뭘 해야지 좀 인상적이고 재밌을까? 어떤 걸 해야지 사람들이 진짜로 무섭다고 생각할까라고 할 때 여성 귀신 이야기가 진짜 무섭고 강하게 남더라 라는 게 어떻게 보면 비교적 근래에 자리 잡아가지고 우리한테 새겨진 그런 풍습이에요. 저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현대에 들어와서 조선시대 때보다 왜 젊은 여성 귀신 이야기가 더 이렇게 흥행할 수 있었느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저는 그 원한이라는 걸 표현할 때 현대가 이 젊은 여성 귀신의 원한을 표현하기에 더 강렬할 수 있는 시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들어선 다음에 우리 헌법에서도 명시가 돼 있잖아요. 사람은 뭐 성별로 차별받지 않는다 이런 게 명시돼 있잖아요, 그죠? 근데 특히나 옛날에 뭐 1950년대, 60년대 이럴 때 정말로 우리나라에 성별에 따른 차별이 없었습니까? 분명히 다 차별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차별된 과정에서 억울하게 희생된 여성의 이야기가 사람들한테 더 강렬하게 다가올 수가 있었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추측을 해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우리나라 옛날 전설 같은 거 보면 그런 이야기 되게 많잖아요. 뭐 며느리를 시어머니가 너무 구박을 해가지고 며느리가 되게 억울하게 세상을 떠났는데 그래서 그 원한 때문에 뭐 귀신이 돼서 돌아오고 이런 이야기들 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이야기를 조선시대에는 그렇게 뭐 원한 맺힌 이야기로 별로 생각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차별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강렬한 이야기로 별로 생각을 안 했어요, 조선시대 사람들. 앞뒤 분위기를 보면 뭐 좀 불쌍하네, 약간 이러고 넘어가는 느낌이에요. 근데 현대가 돼서 그런 이야기를 다시 살펴보면, 아니 사람이 뭐 성별이나 이런 다른 조건으로 차별을 받으면 안 되는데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억울하게 구박받다가 세상을 떠났을까? 야, 이거 진짜 한 맺힐 만하다. 진짜 이거 원한을 풀기 위해서 무슨 짓이든 하겠다라는 거를 현대에 들어와서 우리가 더 강렬하게 느끼게 되잖아요. 저는 아마도 그런 이유 때문에 현대에 들어와서 다른 것보다도 이 여성 귀신 이야기가 훨씬 더 폭발적으로 늘어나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한국 귀신, 유독 한복, 소복이 많은 이유?
이것도 좀 재밌는 건데 자주 받는 질문이라 가지고 정확한 답은 없습니다만 제가 그냥 추측하고 있는 바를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저는 약간 귀신 이야기가 민주화되면서 나오는 그런 풍토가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옛날에 남아있는 기록을 보면 아무나 귀신으로 잘 못 나타납니다. 좀 뭔가 위대한 사람, 사연이 역사 기록에 남을 수 있을 만한 사람, 이런 사람들만 저승에 가서도 귀신이 돼가지고 나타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신라에서 제가 알기로는 신라 귀신 중 신라의 임금님 중에 왜 석탈해라는 임금님 아십니까? 탈해왕, 석탈해라는 임금님인데 이분이 삼국유사에 보면 세상을 떠난 다음에 귀신 상태로 사람들한테 저승에서 메시지를 막 전합니다. 메시지도 진짜 되게 이상한 메시지를 전하는데 이 현대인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메시지예요. 뭐라고 할까? 약간 유언이에요. 자신의 어떤 장례식을 어떻게 해달라라고 하는 그런 유언을 해주는데 뭐라고 할까요? 좌청룡 우백호가 있는 땅에다 묻어달라 이렇게 했을까요? 신라의 탈해왕이 뭐라고 했을까요? 뼈를 갈아달라고 해요. 뼈를 가루로 갈아달라고 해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했을까요? 어디에 뿌려달라고 했을까요? 흙하고 같이 섞어가지고 반죽을 해달라고 해요. 와, 황당하지 않습니까? 현대인은 상상할 수 없는 신라시대 고대의 사고방식입니다. 그런 다음에 자기 뼈가루를 섞어서 반죽한 그 흙으로 무슨 이런 불상 같은 거를 자신을 표현하는 이런 조각상 같은 걸 하나 만들어가지고 어디에 안치해 놓고 모셔달라. 내 몸이 그 약간 조각상 같은 걸로 변했다라는 식으로 생각을 해놓고 좀 이렇게 기도도 하고 모셔달라 하는 식의 유언을 합니다. 예, 희한하죠. 예, 놀랍지 않습니까? 이런 정도의 사람들만 고대에는 귀신 이야기의 주인공으로 기록 속에 등장을 합니다. 왜냐하면 옛날만 하더라도 뭔가 기록을 남겨가지고 후세에 대대로 이어지게 한다라는 거는 한문 같은 거 배워서 쓰기도 어렵고, 그죠? 되게 중요한 사람의 중요한 일들만 좀 남겨야 된다라는 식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왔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옛날 귀신 이야기들을 보면 대부분 이렇게 대단한 사람들, 거창한 사람들, 좀 위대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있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저승에서 모습을 드러낼 때도 주로 뭐 임금님이면 왕 옷을 입고 있고, 장군이면 장군 갑옷을 입고 있고, 높은 신하면 뭐 화려한 그런 신하로서의 높은 벼슬을 하는 사람의 관복을 입고 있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뭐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나라가 백의민족이라서 흰 옷을 많이 입으니까, 일단 옛날 사람 하면 기본적으로 평범한 사람들 흰 옷 많이 입으니까 귀신 흰 옷이 좀 어울린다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 흰 옷이라는 게 주로 초상을 치를 때, 장례를 치를 때 이럴 때 많이 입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죽음의 분위기, 사람을 이렇게 하얀 옷을 입혀가지고 이렇게 묻을 때의 모습, 그런 거를 주변에서 보고 바로 경험한 이야기를 자신의 귀신 이야기 속에서도 반영을 해가지고 표현을 하다 보니까 현대의 귀신 이야기는 흰 옷이 좀 기본이 된 것 같습니다.
전세계가 사용하는 나라별 귀신 퇴치법.
뱀파이어 흡혈귀를 퇴치할 때 뭐 십자가, 소금, 마늘, 뭐 성수를 뿌리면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십자가는 이제 종교적인 상징이니까 악한 거를 물리친다 뭐 이런 생각 속에서 자연스럽게 등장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제 기독교, 천주교 이런 게 들어오기 전인 조선시대 이전에는 어떤 게 많이 있었겠습니까? 불교 뭐 이런 게 이제 많이 유행을 했겠죠. 지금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 대표적인 이야기로는 조선시대에 꽤 많아 퍼져 있었던 이야기인데 옛날에부터 내려오는 전설 중에 어떤 게 있었냐면 지금도 있는 산입니다. 금골산이라고 하는 산에 이상한 요괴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요괴가 어떤 일을 했느냐? 빛을 뿜는 그런 이상한 일을 하는 요괴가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도대체 뭘까요? 기록이 상세하지가 않아가지고 전 너무 궁금해요. 뭘 보고 빛을 뿜는 요괴가 있다고 옛날 사람들은 생각을 했을까요? UFO라도 본 걸까요? 뭘 보고 그런 생각을 했을까요? 불빛을 뿜는 이상한 나쁜 요괴가 금골산이라는 진도에 있는 산이 많이 나타났다라고 돼 있는데, 그거를 제압하기 위해서 거기에 새로 부임한 사또가 그거를 몰아낸 다음에 거기다가 미륵불 불상을 세워놨다라고 돼 있거든요. 미륵불 불상을 세우면 그 불상의 기운이 요괴를 쫓아낸다, 이런 이야기가 유명합니다. 공교롭게 지금도 금골산에 가면 무슨 이런 불상 같은 걸 새겨놓은 게 있거든요. 그게 그 불상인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런 종교적인 거가 어떤 악귀를 퇴치한다, 괴물 귀신을 퇴치한다라는 이야기는 뭐 어느 나라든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이야기 같은 거는 생겼던 것 같고요.
귀신 퇴치 필수품, 소금, 마늘은 왜 쓰는 걸까?
소금이나 마늘 같은 게 좀 특이한데요. 소금도 왜 하필 소금이지? 좀 특이하잖아요. 생각해보면. 소금을 뿌리면 악한 거를 물리칠 수 있다라는 이야기는 우리나라에도 있고 유럽에도 있고 뭐 인도 같은 데도 좀 있는 것 같고 여러 나라에 동시에 많이 나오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좀 이거 좀 수수께끼 같은 이야기입니다. 하나의 어떤 문화가 퍼져가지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사람이 유럽 사람들한테 소금 뿌리면 귀신 물러간대 배워가지고 소금 뿌리는 풍습이 생겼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뭔가 공통의 이유로 그런 풍습이 저절로 동시에 탄생한 게 아닐까라고 추측을 해보는 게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 정확한 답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많이들 이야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 저도 여기에 공감해요. 옛날 사람들은 병이 걸리거나 이런 일이 있을 때 귀신이 씌이면 병이 걸린다, 악귀가 저주를 내리면 병이 걸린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우리가 또 어떨 때 병이 납니까? 어떨 때 아픕니까? 상한 거 먹으면, 뭐 잘못된 거 먹으면, 식중독 날 수 있는 탈날 만한 음식 먹으면 그때도 병 나잖아요. 배가 아프기도 하고 열이 나기도 하고 이런 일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비슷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악귀가 병을 준다, 상한 음식의 어떤 악한 기운이 나한테 병을 일으킨다를 비슷하게 본 것 같아요. 그런데 음식을 어떻게 하면 상하지 않고 오래가게 만들 수 있습니까? 소금에 절여 놓으면 음식이 오래 보존되잖아요. 세월이 많이 흘러도 상하지 않고 그거를 먹어도 탈이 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무심코 그런 생각이 생긴 것 같아요. 소금을 이용하면 악한 기운을 막을 수 있다. 귀신이 병을 일으키는 것 같은 현상을 음식에서 차단할 수 있다. 그렇다면 반대로 그 소금을 사람들한테 뿌리면 귀신을 물리칠 수 있지 않을까?
소금 뿌려가지고 음식 상하는 거 막을 수 있던 것처럼 그 병 안 걸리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이 여러 나라에서 비슷비슷하게 생겼던 것 같습니다. 어떤 나라든지 간에 귀신이 그런 어떤 초자연적인 것이 병을 일으킨다라는 게 과학이 발달하기 전에는 많이들 퍼져 있었던 생각이니까요. 특히 이제 유럽 사람들 쪽에서는 이 마늘이 워낙에 강한 냄새를 풍기고 있고 하다 보니까 마늘에 있는 어떤 그 강한 향도 뭔가 이런 악귀를 물리치는 그런 느낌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건 좀 없는 편이죠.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들 마늘을 워낙에 많이 먹으니까 마늘은 좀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오늘 좀 그런 거 없긴 한데 과학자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마늘이 향이 강한 이유 중에 하나로 현대 과학자들이 추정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마늘의 강한 향, 그게 그리고 매운 마늘 너무 먹으면 배 아프고 막 그렇잖아요. 그 마늘의 강한 그런 성분이 사실은 마늘에 꼬이는 그런 곤충들을, 벌레들을 좀 쫓아내는, 말하자면 일종의 아주 약한 살충제 같은 그런 역할을 좀 하고 있다라고 해요. 사람이 먹었을 땐 별 해는 끼치지도 않는데 마늘을 갉아 먹으려고 곤충들이 오면 그 정도는 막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성분을 마늘이 내뿜는데 그걸 사람이 집어 먹어보니까 이거 맛있는데? 이거 왜 이렇게 특이하고 맛있는 맛 나지? 이러면서 사람들은 그걸 이제 먹는다. 특히 한국 사람들은 먹는다라는 그런 건데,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마늘 입장에서는 귀신보다 더 무서운 자기를 갉아먹으려고 하는 벌레를, 곤충을, 해충을 막아줄 수 있으니까 약간은 관계가 있다라고 뭐 말을 만들어 볼 수는 있겠죠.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캐내네 스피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